자체 부금. 빠빠빠빠빠.
빰빠바빠빠빠. 빠바바바빠.
에헤.
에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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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임 저거. 에헤 에헤 에헤.
카인입니다.
아, 카이님 던퀘 몇 렙? 아, 똘보님 받아보셈. 이건 구글 하는 게 아님. 받아보자 한번. 아, 트랩 받아보셈. 아, 받으셈 빨리.
무엇 키읔.
<laughs>
이거 방송 키자마자 카이님이 들어왔어. 아, 이제 카이는 되지.
응.
나랑 반말하기로 했으니까. 응?
키프, 응? 뭐야, 왜 키프 느낌표라고 하는 거야?
아이, 니 보고 키프님이라 이제.
어? 하... 플레이어 차단. 아, 보기. 플레이어 차단. 아, 씨.
거래 존나게 거래.
봉구님이요?
아니, 33렙짜리 어떤 이상한 놈. 카이님.
제가 한번.
나 그럼 레알?
아, 잠깐만. 잠깐, 똘보니 개인 디코 보셈. 트랩 거세요. 와, 진짜 완전. 아, 봉구님 보고 걸라는 거. 잠깐만요. 네, 전설 드릴게요, 봉구님.
에, 그 3. 니가 그 나갔어.
아, 이름이 안 뜸. 여기 있는데요, 지금 봉구.
받으심. 해서 이제 이거랑 이거를 주는 거임. 바로 취소해버리기.
나도.
응? 성공, 성공.
와, 나 어제 구독자 3명 늘었어, 근데. 신팜? 방송에 효과가 없다니, 형들은. 우리끼리 인선이랑, 남을 도전하실? 응?
저 갑바 풀강 아니어서 드럽게 약함.
아, 줘봐라, 줘봐라. 씨. 내가 돈 없지만 해준다.
아, 오케이. 이거 풀강하면 39만 6천짜리.
보자. 30만.
응.
됐다?
아, 30만.
키읔.
응. 아, 그럼 데미지 약할 것 같은데.
아, 기다려봐.
아, 데미지를 봅시다. 에이, 900비도 안 나와. 800.
응. 그 니도 이제 1티 나오겠네. 어?
응.
출강하면. 근데 나 무기가 더 세죠? 34만 5천이요. 아, 345만.
아, 이렇게 머리가 아프지, 던큐 하니까. 아, 아까부터 해서 그런지 머리가 아픈 게 좀.
정해라. 인생 돌 거냐 남의 돌 거냐. 남의 도는데 네가 힐러해. 어떤 휴먼이 오셨어. 아니네. 아, 그거 아니야. 시스템이야. 친구.
미티.
미티사. 누굴까? 아, 참.
미티님 처음에, 제가, 저랑 만났는데. 미티님, 아, 전설있어. 아, 진짜. 전설, 뭐, 일단 점을 붙여줘야 돼. 왠지 모르게 점을 붙여줘야 돼.
아, 이분인가? 아, 아니네.
1.1T.
어디 있어? 그분 어디 있어?
아, 지금 셀. 예전엔 진짜 초보셨는데. 아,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살템을 딱 보여주는 거예요.
M.
이거.
어떤 똘보씨. 똘보 같은 똘보씨. 똘보 같은 똘보씨. 머드서스님 있다. 머드서스님.
응?
머드님 오셨다. 머드님. 머드님.
근데 왜 이렇게 넌 전설을 가지고 싶어 하냐?
아, 저는 김전설 얻을 거예요.
결론은 그냥 써주고 싶은 거야? 예. 내 부서브로.
잠깐만요.
아, 맞다. 어제 정정시훈님이 그 AK 모시기 문제시님 맞나? 그럼 오늘도 힐러를 부탁합니다. 힐러시면 제가 딜러를 하면 되죠. Hello.
뭐야, 저번 전설 있어요, 30tier 전설. 나 전설 쓰면 딜 얼마 정도 나올까?
응.
자, 봅시다. 저분 힐, 오케이, 힐템 쓰셨고. 방 만드시면 됩니다. 아니, 쟤는 무슨 내가 방송 맡기면 키보드 두드리는 소리 맞나?
오케이. 이번 마이크 끄고 키보드 두드림.
얼쿠.
얼쿠형 이거 꼴뚜기.
이거 뭐야?
레전드 리그 오브 레전드. 못 따라.
와이.
아이씨. 니 왜 안 오냐, 근데?
아, 몰라.
아니, 전설 얻고 싶으면 사면 되잖아.
저 돈도 없어요. 저 이제 5학년 돼야지 받는단 말임, 돈을. 엄마한테.
곧 있으면 또 5학년 되잖아.
아니, 근데 1개월을 기다려야 돼, 5학년 되고 나서.
왜? 왜 1개월 기다림?
아니, 엄마가 그래야 준대요.
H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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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l. 방학 때문에 CC가 더 많이 낄 수 있겠다.
응. 지금 방학인데.
나도 방학이야 이제. 와, 나 이 피 3천만 하고 1티네. 씨. 전사는 어떻게 되려고 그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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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나 방송 몇 시에 할지 고민 중이야. 아, 나 4시 반에 끄기로 했지.
음, 뭐야?
4시 반에 끄기로 친구들이랑 옵치하기로 했는데.
아, 그럼 이번 방송 없던 걸로 하세요.
응? 없던 걸로 한다는 건 뜻이.
아, 이번 방송 그냥 끄실 거면 끄셈. 끄고 딱 이제 그거 하는 거임. 영상 비공개하는 거임.
그 없던 걸로 하면 뭐가 좋은 건데.
잠깐만요.
나도 변성 주면 목소리가 진짜 어떻게 될지 개 궁금하다.
나 이런 거 안녕하세요, 똘보이.
이렇게 이러거든.
아니. 똘보님 피시 시뮬레이터 하실래요? 던퀘 말고.
나중에?
아유.
나 3시 반부터, 3시 한 40분부터 추천 게임 할 거임. PC 시뮬레이터 다시 10렙인데.
아. 에?
PC 시뮬레이터.
재밌음.
나 알아. 나 해봤어. 나 어제 10렙까지 키웠어.
10렙이라고. 저는 12렙 정도? 11렙인가 12렙인가.
그 가오리 레전드, 가오리란다. 그 상어 레전더리 한번 잡고, 4번 잡고,
어디서요?
있음.
지금 하실?
너 146렙 찍고, 146렙 찍을 때까지 이분 버스 해주고, 그 다음에 뭐 PC 시뮬레이터 하든지.
아, 전설 얻고 싶다.
그 니가 돌려서 얻어 나중에 나랑 같이 도면 되잖아. 지난번에 해봤는데 가능했잖아 이 사람아.
그때 네가 힐 하나 끼고 네 딜 하나 끼고 내가 딜 두 개 썼는데 깼잖아 그때.
응.
어! 뭘까? 엄마야. 리?
어떻게든 템 구할 거임.
시? 아, PC 하러 가래. PC 하자. 추천겜. 아, 저거나 저거 미안한데. 와. PC 시뮬레이터 들어가. 에, 잠깐, 안녕하세요. 에, PC 시뮬레이터 들어가라니까.
잠깐만요. 저 어떤 K 모식이라는 분이 저한테 줬습니다.
전설을?
아니, 전설 말고.
템을?
에, 와, 너무 착하심. 저분 전설까지 있는데 막 저 업그레이드 준대요.
뭐, 그 템 뭐 줬는데?
음.
어?
아, 그거 뭐지? 에일리언 초록 색깔. 불쌍하다고 줬음 또. 아니, 내가 얼마나 불쌍한 거지 대체?
응, 불쌍하네, 진짜.
와, 개꿀인데요. 이거 장점인데요?
아, 그냥,
불쌍한 거가 장점이.
제가 방종해야지.